안녕하세요. 브버지 김현민 기자입니다. 오랜만에 한준티비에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유로 이천이십사 본선이 대망의 막을 열었습니다. 어, 개최국 독일이 개막전에서 오 대 일 대승을 거둔 가운데 유로 이천이십사가 조별리그 일 차전 이 일째 경기를 치른 가운데 매 경기마다 많은 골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유로를 보는 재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로 이천이십사 조별리그 일 차전 일 일째와 이 일째 경기들을 분석하고 어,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A조와 B조의 첫 경기가 모두 막을 내렸는데요. 일단 뭐 결과를 놓고 보면은 이변은 없었습니다. 독일은 스코틀랜드한테 오 대 일 대승을 거두었고, 스위스는 헝가리한테 삼 대 일 승리, 스페인은 크로아티아한테 삼 대 영 승리, 그리고 이탈리아는 알바니아한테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주목해야 될 부분은 네 경기에서 무려 열여섯 골이 나오면서 경기당 네 골이 터져 나왔다는 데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경기 득점이 있었죠. 이게 그러니까 그 약팀들이 강팀들을 잡을 때는 거의 저득점 경기인 경우들이 많거든요. 영 대 영 무승부라던가 아니면 일 대 영 승리라던가. 하지만 이변이 없었다 보니까 어 많은 골들이 터진 가운데 강팀들이 승리를 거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독일과 스코틀랜드의 개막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독일은 어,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나왔고 주전들이 모두 출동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그 토니 크로스가 지난 삼월 A매치 때 어, 대표팀에 복귀한 이래로 이 라인업을 계속 주전으로 가동하고 있는 중이죠. 어, 그리고 이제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는 수비적인 오 사 일 포메이션으로 나섰습니다. 독일은 전반에만 세 골을 넣으면서 뭐 일찌감치 리드를 잡아 나갔습니다. 뭐 경기 시작 십 분 만에 신성인 비르츠가 키미의 어, 패스를 받아서 선제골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신성인 무시알라가 십구 분경에, 이거는 이제 그 패스 과정이 상당히 좋았죠. 크로스가 전진 패스를 준 거를 귄도안이 센스 있게 터닝으로 돌아선 다음에 드리블을 치고 가다가 전진 패스를 찔러준 거를 하베르츠가 백패스로 내줬고, 이를 무시알라가 마무리를 지은 거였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이십육 분경에 무시알라가 파울을 당한 게 페널티킥이 선언됐으나 이게 그 페널티 박스 살짝 바깥에서 파울을 당한 거라고 이제 판정이 나와서 프리킥으로 선언이 됐었고, 그리고 이제 사십사 분경에 무시알라가 마침내 어, 페널티 박스 안에서 파울을 얻어냈고, 여기서 이제 그 스위스 센터백인 포테우스가 퇴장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어, 무시알라가 얻어낸 페널티킥을 하베르츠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독일이 이제 공격 삼 인방의 골로 일찌감치 리드를 잡아 나갔는데요. 전반전 기록을 놓고 보면은 독일이 뭐 어, 리드를 잡을 만한 경기였습니다. 점유율도 육십구 대 삼십일, 사실상 칠 대 삼이었고요. 어, 스코틀랜드는 단 한 번의 슈팅도 없었습니다. 반면에 독일은 다섯 번의 슈팅을 전부 다 유효 슈팅으로 가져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간 건데, 독일이 전반에만 삼 대 영으로 리드를 잡은 거는 유로 본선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독일이 이제 그 유로 본선에서 가장 많은 승리와 가장 많은 일 차전 승리, 그리고 가장 많은 우승을 차지한 팀이라는 점을 고려하더라도 전반전 삼 대 영 스코어는 상당히 흔하지 않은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런 가운데 그 후반전 들어서 육십칠 분경까지 양팀이 교체카드 세 장을 전부 다 활용했습니다. 먼저 그 독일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안드리를 빼고 그로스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육십삼 분경에는 가짜 구 번인 하베르츠를 빼고 어 진짜 구 번인 퓔크루크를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같은 시간에 비르츠를 빼고 르로이 사네를 넣으면서 거의 뭐 같은 포지션에 똑같은 선수들을 넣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는 후반 시작과 동시에 공격수인 채 아담스를 빼고 센터백인 헨리를 넣으면서 수비를 더 강화하는 모습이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육십칠 분경에는 미드필더인 맥그레고와 어 맥긴을 빼고 미드필더인 길모어와 맥린을 넣었죠. 이런 가운데 독일의 네 번째 골이 터져 나왔습니다. 바로 이제 교체 투입된 퓔크루크의 골이었는데요. 크로스가 페널티 박스에서 볼을 끌고 나오다가 패스를 연결해 준 거를 미텔슈테트가 또 이제 전진 패스를 찔러줬고, 이를 받은 무시알라가 드리블을 길게 치고 가다가 전진 패스를 준 거를 귄도안과 헨리의 경합 과정에서 뒤로 흐른 거를 퓔크루크가 강력한 어, 오른발 슈팅으로 골을 넣은 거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그 양 팀이 교체 카드를 두 장씩을 또 썼습니다. 칠십사 분경에 독일은 무시알라를 빼고 토마스 뮬러를 넣었고, 팔십 분경에는 토니 크로스를 빼고 엠레찬을 넣으면서 같은 포지션에 똑같은 선수들을 넣었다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가운데 독일은 칠십칠 분경에 퓔크루크가 골을 넣었으나 비디오 판독 결과 살짝 옵사이드에 걸린 게 판독되면서 이게 취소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는 칠십칠 분경에 티어니를 빼고 센터백인 맥케나를 넣으면서 조금 더 수비를 강화했고요. 그리고 이제 팔십이 분경에는 측면 공격수인 크리스티를 빼고 공격수인 쉔클랜드를 교체 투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스코틀랜드가 팔십칠 분경에 이 경기 첫 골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스코틀랜드가 넣은 거라기보다는 독일이 넣은 거였는데요. 맥린이 파울을 얻어낸 거를 로버트슨이 프리킥을 올렸고, 그 공중볼 경합 과정에서 필크루크가 머리를 갖다 댄 게 뒤로 흐르면서 여기서 이제 그 맥케나가 헤딩으로 떨군다는 게 리디거 머리를 맞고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리디거 입장에서는 다소 불운한 자책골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독일은 어 정규 시간 구십 분이 지나고 추가 시간 삼 분경에 팀의 마지막 골을 넣으면서 오 대 일 대승의 마침표를 찍었는데요. 이 골의 주인공은 엠레찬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독일은 상당히 많은 선수들이 패스를 주고받는 모습들이 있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독일은 그 사네의 패스를 받은 미텔슈테트가 패스를 다시 연결해줬고, 여기서 이제 그 그로스가 패스를 연결해준 거를 사네가 전진 패스를 찔러줬고, 이 과정에서 토마스 밀러가 이타적으로 백패스를 내준 거를 엠레찬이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골을 넣은 거였습니다. 뭐 그 경기 기록을 놓고 보면은 독일이 압도한 경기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슈팅 숫자가 무려 이십 대 일, 스코틀랜드의 슈팅은 단 한 번이 전부였습니다. 어, 기대 득점도 독일이 이 점 일칠 골, 스코틀랜드는 영 점 영일 골. 사실상 뭐 의미가 있는 슈팅은 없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거기다가 독일은 유효 슈팅에서도 십 대 영으로 앞섰고요. 점유율도 칠십삼 대 이십칠로 독일이 크게 앞섰습니다. 공격 위협도 그래프를 놓고 보더라도 스코틀랜드가 그 후반전 초반에 조금 공격한 거 제외하고는 시종일관 독일이 공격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일은 이번 경기 승리로 유로 최다승을 이십팔 승으로 앞당겼습니다. 이제는 삼십 승까지 이 승만 남겨놓은 상태죠. 거기다가 어, 독일은 유로 본선 일 차전 최다승 팔 승을 기록했습니다. 그 뒤를 프랑스가 육 승으로 따라붙고 있죠. 프랑스는 아직 경기를 치르지 않았으니까 만약에 일 차전에서 승리를 하면은 칠 승을 거두게 되겠죠. 여기에 더해 독일은 오 대 일 대승을 거뒀는데, 이거는 뭐 독일에게 있어서도 유로 대회 최다 점수차 승리일 뿐 아니라 이거는 유로 본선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개막전 최다 점수차 승리에 해당합니다. 반면에 스코틀랜드는 역사적인 대패를 당한 건데요. 어, 스코틀랜드가 어, 네 골 차로 패한 거는 이천십이 년 오월 미국과의 평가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공식 대회, 그러니까 평가전을 제외한 뭐 그러니까 유로 본선 예선, 그리고 월드컵 본선 예선, 그리고 네이션스 리그 이런 것들을 다 합치면은 이천삼 년 십일월에 있었던 네덜란드하고의 유로 예선 영 대 육 패배 이후 최다 점수차 패배입니다. 여기에 더해 그 메이저 대회 본선, 그러니까 예선 제외하고요. 본선을 놓고 보면은 천구백오십사 년 우루과이하고의 월드컵에서 영 대 칠 대패를 당하고 최다 점수차 패배에 해당합니다. 즉 칠십 년 만에 최다 점수차 패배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에 더해 이번 경기는 상당히 재미있는 기록이 있었는데요. 유로 본선 역사상 최초로 한 경기에서 퇴장, 페널티킥골, 그리고 이제 자책골이 동시에 나온 경기로 역사에 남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르츠와 무시알라, 독일이 자랑하는 두 신성이 유로 역사를 새로 썼는데요. 어, 플로리안 비르츠 같은 경우는 독일 대표팀 역대 유로 본선 최연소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십일 세 사십이 일의 나이로 말이죠. 그리고 이제 그 무시알라 같은 경우는 독일 대표팀 유로 역대 두 번째로 어린 나이에 최연소골을 넣었고요. 이십일 세 구 일이었습니다. 둘이 이제 동갑내기 친구니깐요. 여기에 더해 비르츠 같은 경우는 유로 역대 개막전 최연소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유로 역사상 이십일 세 이하 선수 두 명이 한 경기에서 동시에 골을 넣은 것도 이번이 처음 있는 일입니다. 독일의 미래를 비르츠와 무시알라 이 두 선수가 쥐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리고 이제 그 크로스의 활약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크로스는 이 경기에서 최다 볼터치와 최다 패스 성공, 그리고 최다 패스 시도, 그리고 최다 공격 진영으로의 패스도 기록을 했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최다 롱패스도 성공을 시켰고, 그리고 이제 찬스 메이킹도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비록 도움은 없었지만은 첫 세 골의 기점 역할을 담당하기도 했었죠. 크로스가 있으니까 독일의 공격이 풀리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대회를 끝으로 은퇴를 선언한 크로스인데요. 마지막 그 메이저 대회에서 첫 경기부터 진가를 드러내고 있는 크로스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이제 하베르츠도 이 경기에서 그 많은 시간을 뛰진 않았지만은 백 퍼센트의 슈팅 성공률, 그리고 백 퍼센트의 공중볼 획득, 그리고 공격 진영으로의 패스도 십 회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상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네 번의 볼터치를 가져갔고, 그리고 이제 네 번의 볼 경합 중에 세 번을 승리를 했고, 그리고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면서 그동안 이제 가짜 구 번 역할을 수행하면서 득점력이 부족한 게 아니냐는 지적이 있었으나 아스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거를 대표팀까지 끌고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진짜 구 번인 퓔크루크는 유럽 선수는 역대 네 번째로 메이저 대회 본선 세 경기 연속 교체 출전골을 기록했습니다. 퓔크루크가 지난 월드컵에서도 조별리그에서 비록 팀은 탈락했지만은 두 경기에서 교체 출전해가지고 연달아서 골을 넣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플릭 감독이 퓔크루크를 주전으로 쓰지 않은 게 패착이었다라는 지적까지 있었는데요. 헝가리의 라슬로 키스와 포르투갈의 후이 코스타, 그리고 독일의 안드레 슈얼레에 이어서 역대 네 번째로 세 경기 연속 교체 출전 골을 기록한 거죠. 어, 그러면 이번에는 A조 두 번째 경기인 헝가리와 스위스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모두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을 가동했습니다. 그리고 뭐 대부분 주전들로 나섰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스위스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두아가 깜짝 선발 출전한 걸 제외하고는 양팀 모두 최정예로 나섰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스위스가 전반전에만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면서 승기를 잡았습니다. 특히 그 스위스의 선제골 같은 경우는 이십이 회의 패스 끝에 에비셔의 패스를 받은 두아가 선제골을 넣으면서 골을 넣은 건데, 이게 그 스위스의 유로 본선 역대 최다 패스 끝의 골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그 두아는 스위스 선수는 역대 세 번째로 유로 본선 데뷔전 데뷔골을 기록하기에 이르렀죠. 전반 종료 직전에 프로일러의 패스를 받은 에비셔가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추가골을 기록했는데요. 어, 이는 그 스위스 선수는 최초로 유로 본선에서 한 경기에 골과 도움을 동시에 기록한 것에 해당합니다. 에비셔가 이 경기 뭐 핵심 선수였다라고 할 수 있죠. 전반전 기록만 놓고 보면은 스위스가 주도했던 전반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슈팅 숫자는 오 대 삼이었지만은 그 빅찬스를 만들어낸 게 스위스가 앞섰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기대 득점이 스위스가 일 점 삼이 골이었던 데 반해 헝가리는 영 점 이 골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점유율에서도 스위스가 오십구 대 사십일로 우위를 점했고요. 다만 후반 들어서는 헝가리가 추격골을 넣으면서 스위스를 압박을 했었습니다. 헝가리가 교체 카드를 상당히 빨리 가져갔고 공격적인 교체들을 감행을 했었거든요. 먼저 그 후반 시작과 동시에 어, 윙백인 랑을 빼고 미드필더인 볼라를 넣었고요. 이제 육십칠 분경에는 공격형 미드필더인 나기를 빼고 클라인 하이슬러를 교체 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구 분경에는 윙백인 케르케즈를 빼고 공격수, 울산의 공격수죠. 어, 마틴 아담을 넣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공격을 강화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그 육십육 분경에 소보슬라이의 크로스를 공격수인 바르가가 헤딩으로 마무리 지으면서 헝가리가 추격에 나섰는데요. 스위스 같은 경우는 육십팔 분경에 공격수인 두아를 빼고 공격수인 암두니를 넣었고요. 또 이제 윙백인 비드메르를 빼고 윙백인 스테르기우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선 자원인 바르가스를 빼고 공격수인 엠볼로를 넣고 그 뒤에는 프로일러와 은도에를 빼고 시에로와 리더를 넣었는데, 사실 스위스의 교체 카드들은 엠볼로를 제외하면은 그렇게 빛을 발하지 못했어요. 하지만은 추가 시간 삼 분경에 엠볼로가 쐐기골을 넣으면서 그대로 경기가 스위스의 삼 대 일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경기 기록만 놓고 보면 스위스가 이길 만한 경기였습니다. 슈팅 숫자도 스위스가 십오 대 육으로 앞섰고, 그리고 뭐 기대 득점도 이 점 삼팔 골로 헝가리 일 점 이삼 골에 앞섰습니다. 그러니까 뭐 최소 이 대 일로는 승리할 만한 경기였다라고 할 수 있죠. 유효 슈팅도 칠 대 이로 앞섰고 점유율은 오 대 오였으나 이제 그 스위스가 조금은 수비적인 보수적인 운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이 경기에서 전반적으로 좋은 활약을 펼친 선수는 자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자카는 어, 양팀 출전 선수들 중에 가장 많은 볼 터치와 가장 많은 패스 성공, 그리고 가장 많은 공격 진영으로의 패스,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은 찬스 메이킹, 그리고 가장 많은 태클, 그리고 백 퍼센트의 공중볼 승률, 그리고 팔십육 퍼센트의 볼 경합 승률을 기록하면서 경기를 지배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B조 첫 경기인 스페인과 크로아티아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같은 경우는 원래 주전 수비수인 어, 라포르트가 몸 상태가 좋지 못하다고 이제 보도가 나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센터백으로 나초가 나왔고, 그리고 이제 그 왼쪽 풀백이 원래는 가야가 주전인데 이번 대회에 부상 후 빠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레버쿠젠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그리말도가 선발로 나오는 게 아니냐는 예상들이 많았는데 쿠쿠렐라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그 외에는 그래도 주전들로 나왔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는 최정예로 나섰는데요. 그런데 이제 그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는 지난 월드컵과 비교하면은 수비 쪽에 변화가 많았죠. 원래 그바르디올도 지난 월드컵에서는 센터백으로 나왔는데 왼쪽 풀백으로 나왔고, 그리고 이제 그 두 중앙 수비수인 폰크라치치와 수탈로도 이번 대회에 이제 처음으로 센터백으로는 메이저 대회 본선에 선을 보인 거고, 스타니시치 역시도 마찬가지인 거죠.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크로아티아가 후방에서 조금 문제들을 드러냈습니다. 반면에 스페인은 강력한 압박으로 크로아티아의 후방 빌드업을 괴롭히면서 그러면서 전반에만 세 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갔는데요. 먼저 그 이십구 분경에 파비안 루이스의 스루 패스를 받은 모라타가 이제 그 선제골을 넣었고, 그리고 이제 삼십이 분경에는 페드리의 패스를 받은 파비안 루이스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두 번 접는 동작으로 상대를 제치고서 어, 추가골을 넣었고, 전반전 추가 시간 이 분경에 세트피스 상황에서 야말의 크로스를 카르바할이 수비 뒷공간을 파헤치면서 슬라이딩 슈팅으로 어, 쐐기골을 넣었습니다. 경기 기록도 뭐 그 스페인이 앞설 만한 경기였는데요. 슈팅 숫자 자체는 크로아티아가 칠 대 육으로 근소하게 앞섰고, 또 이제 그 점유율도 오십칠 대 사십삼으로 앞섰으나 이게 그렇게 의미 있는 점유율과 의미 있는 슈팅이 아니었어요. 공격 진영에서의 점유율은 스페인이 크게 앞섰었고, 그리고 이제 기대 득점도 스페인이 일 점 이팔 골, 반면에 크로아티아는 영 점 삼사 골, 즉 스페인이 상대 위험 지역에서 결정적인 슈팅들을 가져갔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가운데 그 모라타는 팀의 선제골을 넣으면서 스페인 유로 역대 최다골 기록을 수립했습니다. 공격 포인트를 놓고 보더라도 세스크 파브레가스가 세 골 오 도움, 공격 포인트 여덟 개로 유로에서는 스페인 선수 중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가운데 모라타가 공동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또 이제 그 유로 대회 본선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호날두가 열네 골로 최다골이고요. 그 뒤를 플라티니가 아홉 골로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이제 시어러와 그리즈만, 모라타가 일곱 골로 공동 삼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뭐 모라타는 이제 향후 경기 결과에 따라서 플라티니까지는 넘어설 수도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그리고 이번 경기 게임 체인저 중 한 명이 파비안 루이스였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파비안 루이스가 그가 그동안 이제 스페인은 티키타카를 통해 패스 점유를 많이 하고 어, 경기를 지배하지만은 결정적인 패스들이 나오지 않는 문제를 드러냈었잖아요. 하지만 파비안 루이스가 이 경기에서 상당히 날카로운 패스들을 많이 찔러줬어요. 경기 초반부터 상당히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고, 그런 가운데 그 모라타의 선제골을 어시스트한 데 이어서 뛰어난 발재간으로 팀의 추가골도 기록했는데요. 그러면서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한 건데, 이게 그 이십일 세기 들어서 스페인 선수로는 유로에서 여덟 번째로 한 경기 골과 도움을 동시에 기록한 선수로 등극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야말과 니코 윌리엄스, 스페인의 신예 좌우 윙들의 현란한 드리블도 이전의 스페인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야말은 참고로 이번 경기에 선발 출전하면서 유로 역대 최연소 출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십육 세 삼백삼십팔 일의 나이에 기록을 한 건데요. 여기에 더해 그 카르바할의 골을 어시스트하면서 유로 본선 역대 최연소 도움을 기록한 선수로 등극을 했습니다. 그리고 카르바할은 스페인 선수로는 유로 역대 최고령 득점자로 등극을 했고요. 후반전 들어서 크로아티아가 적극적으로 교체 카드를 가져가면서 공세에 나섰습니다. 먼저 그 오십육 분경에는 공격수인 부디미르를 빼고 베테랑 공격수인 페리시치를 투입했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육십오 분경에는 베테랑 미드필더 에이스인 모드리치와 코바치치를 빼고, 어, 파살리치와 수치치, 좀 신예 미드필더들을 투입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칠십이 분경에는 크라마리치를 빼고 공격수인 페트코비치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스페인 같은 경우는 약간 체력 안배에 가까운 교체들을 했는데요. 오십팔 분경에는 페드리를 빼고 울모를 투입했고요. 아무래도 이제 페드리가 이번 시즌 내내 부상이 있었으니까 아마도 그 부상 방지 차원에서 그랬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육십칠 분경에 모라타가 통증을 호소하니까 오야르사발을 투입했고요. 그 이제 그 니코 윌리엄스를 빼고 메리노를 넣으면서 조금 더 중원을 강화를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팔십육 분경에는 로드리와 야말을 빼고 수비멘디와 페란 토레스를 투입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그 크로아티아가 후반전에는 공격을 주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득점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내긴 했는데 마무리가 안 좋았어요. 특히 페트코비치가 팔십 분경에 페널티킥을 얻어냈는데 페널티킥을 실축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페리시치의 크로스를 받아서 골을 넣긴 했으나 페널티킥을 찰 때 이게 차기 전에 페널티 박스 안으로 들어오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게 무효 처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페리시치가 페트코비치가 페널티킥 킥을 차기 전에 박스 안으로 들어왔던 거였죠. 경기 기록을 놓고 보면은 스페인이 점유율에서 사십칠 대 오십삼으로 어, 상대보다 적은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슈팅 숫자도 십일 대 십육으로 밀렸고 유효 슈팅은 오 대 오, 기대 득점도 크로아티아가 이 점 사팔 골로 스페인이 일 점 구일 골에 앞섰습니다. 다만 이제 그 삼 대 영으로 경기가 조금 기운 이후에 크로아티아가 공세적으로 나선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있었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거기다가 이제 페널티킥 실축한 것도 상당히 크게 작용을 했고요. 거기다가 이런 부분들이 스페인이 이전과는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스페인이 상대보다 더 낮은 점유율을 기록하고도 승리한 거는 유로 이천팔 독일과의 결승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사실 스페인은 어느 팀을 상대하더라도 점유율을 가져가는 팀이잖아요. 즉 점유율이 낮다는 게 스페인에게는 그렇게 부정적인 요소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야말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뭐 야말은 어 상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볼터치를 육 회를 가져갔고요. 또 이제 슈팅 삼 회 가져갔고 크로스 삼 회, 그리고 이제 찬스 메이킹 삼 회, 드리블 돌파 삼 회, 그리고 소유권 획득 이 회, 그리고 태클 성공 이 회를 기록하면서 그러면서 측면을 활발하게 휘저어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야말의 돌파에 그바르디올이 고전하면서 이렇다 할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B조 마지막 경기인 이탈리아와 알바니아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는 대회를 앞두고 주전 센터백인 아체르비와 신예 센터백인 스칼비니가 동시에 부상을 당하는 악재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원래 그 이탈리아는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으로 유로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본선 첫 경기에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센터백 쪽에 공석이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알바니아는 사 이 삼 일로 나왔습니다. 오른쪽 윙에 광주 에프씨 아사니가 선발 출전한 게 상당히 국내 축구 팬들 입장에서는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 이탈리아가 사 삼 삼으로 나서긴 했지만요. 공격 시에는 디로렌초가 좁혀서면서 쓰리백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디마르코가 왼쪽 측면 공격을 주도했고 키에사가 오른쪽 측면 공격을 전개하면서 그러면서 실질적으로는 삼 이 사 일에 가깝게 움직였다라고 할 수 있죠. 즉 사 삼 삼이지만은 변칙 쓰리백 운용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근데 그 이탈리아가 경기 시작 이십삼 초 만에 디마르코가 스로인 패스 미스를 범하면서 이게 그 알바니아 공격형 미드필더인 바이라미한테 가로채기를 당했고요. 그러면서 이른 시간에 실점을 허용하는 우를 범했습니다. 그 바이라미의 골은 유로 본선 역대 최단 시간 골이었는데요. 하지만 이탈리아는 십일 분 만에 동점골을 넣으면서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데 성공했습니다. 코너킥 공격 상황에서 펠레그리니가 짧게 연결해준 거를 디마르코가 다시 이제 그 펠레그리니한테 내줬고, 여기서 이제 펠레그리니가 환상적인 크로스를 올린 거를 어, 먼포스트로 쇄도에 들어가던 바스토니가 헤더로 골을 넣었습니다. 뭐 디마르코가 본인의 미스에서 선제골을 내줬으나 여기서는 이제 그 기점 역할을 담당을 한 건데요. 여기에 더해 그 이탈리아의 역전골이 십육 분 만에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그 이탈리아의 롱패스를 아사니와 디마르코가 경합하는 과정에서 뒤로 흐른 거를 어, 바렐라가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골을 넣은 거였습니다. 인테르 선수가 팀의 두 골을 책임을 졌는데, 인테르 선수가 메이저 대회 본선에서 두 골을 기록한 거는 천구백칠십 년 월드컵 이탈리아와 독일의 경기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후에도 이탈리아가 공세를 지속했으나 이제 프라테시의 골키퍼 키 넘기는 슈팅을 그 슈타코사 골키퍼가 손끝으로 이렇게 살짝 쳐낸 게 골대 맞고 나가는 그런 어, 장면도 나오면서 전반전은 이 대 일로 막을 내렸습니다. 뭐 경기 기록만 놓고 보더라도 점유율에서 이탈리아가 칠십이 대 이십팔로 크게 앞섰고요. 슈팅 숫자도 십삼 대 사로 이탈리아가 어, 세 배 이상 많았습니다. 기대 득점도 이탈리아가 일 점 사칠 골, 반면에 알바니아는 영 점 일팔 골. 사실 그거가 첫 골 제외하고는 알바니아는 이렇다 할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가운데 그 후반 들어서 어, 알바니아가 공격 쪽의 변화들을 쭉 가져갔습니다. 뭐 교체 카드 네 장이 전부 다 공격 쪽 교체였는데요. 반면에 이제 그 이탈리아는 칠십칠 분경에 측면 공격수인 키에사 대신에 측면 수비수 캄비아소, 그리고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인 펠레그리니 대신에 수비형 미드필더인 크리스탄테를 넣으면서 수비를 강화했고, 팔십삼 분경에는 공격수인 스카마카 대신 어, 또 다른 공격수인 레테기, 그리고 또 이제 측면 윙백인 디마르코 대신에 측면 윙백 겸 센터백도 볼 수 있는 다르미안을 넣으면서 점점 더 수비적인 교체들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후반전은 이탈리아가 너무 소극적으로 플레이를 했어요. 교체도 상당히 수비적으로 교체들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탈리아가 이렇다 할 공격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했죠. 물론 뭐 점유율에서는 육십오 대 삼십오로 우위를 점하긴 했지만은 어, 슈팅 숫자는 사 대 사였는데 빅찬스는 이탈리아는 하나도 없었고요. 반면에 알바니아가 하나를 만들어내면서 기대 득점에서도 알바니아가 영 점 이팔 골, 반면에 이탈리아는 영 점 일삼 골, 그리고 프리킥도 알바니아가 오 대 사로 하나 더 기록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알바니아가 정규 시간 종료 직전에 동점골을 넣을 뻔했어요. 아슬라니의 롱패스를 받은 마나이가 가슴 트래핑에 이은 어, 슈팅을 가져갔는데 이게 그 돈나룸마 골키퍼 등을 살짝 스치고서는 골대를 살짝 빗나갔어요. 만약에 이게 골이 됐다면은 이탈리아의 소극적인 운영이 무승부로 이어질 뻔했던 위험천만한 장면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이탈리아는 경기 끝까지 이 대 일 스코어를 지켜내는데 성공했는데요. 먼저 그 이탈리아가 먼저 실점을 허용하고도 전반전에 역전에 성공한 거는 어, 이탈리아의 유로 대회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구십 분 풀타임을 놓고 보더라도 그 먼저 실점을 허용하고 역전승을 거둔 거는 어, 유로 이천사 불가리아전 이후 이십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번 대회의 특징은 어쨌건 간에 일단은 이변이 없다. 그리고 또 이제 그 많은 골이 터져 나오고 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를 얘기하자면은 전방 압박이 그 어느 때보다도 상당히 강하게 이루어지면서 후방 빌드업이 좋은 팀들이 경기를 주도해 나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독일에서도 크로스가 눈에 띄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스위스에서는 아칸지와 자카 같은 선수들이 눈에 띄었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스페인에서는 뭐 전반적으로 이 팀은 후방 빌드업의 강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 로드리와 페드리가 상당히 후방 빌드업을 잘 이끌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고요.
반면에 크로아티아는 원래는 후방 빌드업이 좋은 팀인데 수비진이 예전만 하지 못하면서 그러면서 실수들을 저질렀고요. 이탈리아와 알바니아의 경기에서도 후방 빌드업이 더 좋은 팀이 그래도 경기를 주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유로 조별리그 일 차전 남은 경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일 밤 열 시에 폴란드와 네덜란드의 경기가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슬로베니아와 덴마크의 경기, 세르비아와 잉글랜드의 경기, 루마니아와 우크라이나의 경기, 벨기에와 슬로바키아의 경기, 오스트리아와 프랑스의 경기, 튀르키예와 조지아의 경기, 그리고 이제 포르투갈과 체코의 경기를 끝으로 조별리그 일 차전이 모두 막을 내릴 예정인데요. 이 중에서 그래도 주목할 경기가 있다면은 우승 후보 잉글랜드와 그리고 이제 그 공격진이 상당히 강한 세르비아의 경기가 있고요. 또 이제 또 다른 우승 후보인 프랑스와 다크호스 불리는 오스트리아의 경기가 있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최근 평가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그것도 강호들을 상대로 보여주면서 다크호스 떠오르고 있는데요. 과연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남은 경기들에서 그 이변이 일어날지 아니면은 일 차전만큼은 이변 없이 강팀들이 원래 예상대로 승리를 챙길지 한준티비를 통해 유로 경기 결과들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